안녕하세요. 올댓와인의 조정용입니다. 오늘은 끼안띠에서 아주 오랫동안 대를 걸쳐 와인을 양조하고 있는 모리 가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자코모 모리라는 70대의 할아버지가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오남매가 같이 만들죠. 이 자코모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청년이죠. 70대가 되었지만 여전히 힘도 좋고 부지런하고 정직한 농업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건 이 양조장이 몬테풀체노에서 남쪽으로 한 40분 정도를 가야 하는데 거의 리구리아와 움브리아 경계에 있다는 점인데요. 보통 토스카나에서 대학을 진학하면 보통은 시에나나 피렌체로 대학을 가지만 여기는 지역적으로 움브리아가 가깝기 때문에 페루자에서 대학 생활을 합니다. 여기에 오남매, 자코모를 포함한 오남매 모두가 다 움브리아에서 대학 생활을 했죠. 재밌죠? 그가 만드는 키안티 아주 정직하고 투명하고 거칠지만 조화로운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향토적인 특색 있는 산지오베를 원하시면 이 키안티 자코모 모리를 기억하세요.